옛날 옛날 깊고 깊은 산골에 팥죽을 아주 아주 잘 끓이는 할머니가 살고 있었어요. 팥죽을 팔팔팔 맛있게 잘도 쑤어 팥죽 할머니라고 불렀죠. 어느 따뜻한 봄날 할머니는 말했어요.
이 팥이 다 자라면 이 맛난 팥죽을 끓여야지.
그때였어요. 갑자기 무섭게 생긴 커다란 호랑이가 나타났어요.
아, 너무 배가 고프니 할멈을 잡아먹어야겠다.
너무 놀란 할머니는
아이고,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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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랭아, 이, 나 죽는 건 괜찮지만, 아이, 이 아주 추운 겨울에 이 뭐, 뭐, 먹을 것 없을 때 내가 맛난 팥죽을 끓여줄 터이니 이 실컷 먹고 나서 아 그때 나, 나, 나를 꿀꺽 잡아먹으렴. 맛있는 팥죽을 준다고? <laughs> 그게 좋겠군. 그때까지만 기다려주지.
보슬보슬 비가 내려 새싹이 돋는 봄이 지나고 햇살이 쨍쨍 내리쬐는 여름이 지나 팥은 쑥쑥 자랐어요. 가을이 되어 팥이 누렇게 익어 여물어지자 할머니는 팥을 정성껏 거두셨어요. 정성껏 거둔 팥으로 팥죽 할머니는 큰 가마솥 가득 맛있는 팥죽을 팔팔 쑤면서 호랑이가 잡아먹으러 온다는 생각에 너무 슬퍼 꺼이꺼이 울었어요. 팥죽을 다 끓인 할머니가 슬피 울고 있는데 바로 그때 알밤이 대구르르르 굴러와서
할머니, 왜 울어요? 아이, 호래기가 나를 꿀꺽 잡아먹으러 온다 하니 예구예구 어쩌노. 맛있는 팥죽 한 그릇 주면 호랑이가 못 잡아먹게 도와드릴게요.
할머니가 팥죽 한 그릇을 듬뿍 넣어주자 냠냠냠 맛있게 팥죽을 먹은 알밤이 아궁이 속으로 쏙 들어가 버렸어요. 할머니는 또 엉엉 울었어요. 이번에는 엉금엉금 거북이와 질퍽질퍽한 똥, 뾰족뾰족한 송곳이
할머니 왜 울어요? 왜 울어요, 할머니? 아이, 호랑이가 이 나를 꿀꺽 잡아먹으러 온다 하니 예구예구 웃자노.
그러자 거북이와 똥과 송곳이
맛있는 팥죽 한 그릇 주면 호랑이가 못 잡아먹게 도와드릴게요. 도와드릴게요, 할머니.
할머니가 팥죽 한 그릇을 듬뿍 떠주자 호호 불며 맛있게 후루룩 팥죽을 먹고 거북이는 물동이 속에 풍덩, 똥은 철퍼덕, 송곳은 할머니 뒤로 슬쩍 숨어버렸죠. 할머니의 슬픈 울음소리에 이번에는 쿵덕쿵덕 절구와 너풀너풀 멍석, 쿵쾅쿵쾅 지게가 할머니, 왜 울어요?
왜 울어요, 할머니? 아이, 호랑이가 이 나를 꿀꺽 잡아먹으러 온다 허니 에구에구 웃자누.
맛있는 팥죽 한 그릇 주면 호랑이가 못 잡아먹게 도와드릴게요.
도와드릴게요, 할머니.
할머니가 팥죽 한 그릇을 듬뿍 떠주자 후후 불며 맛있게 쩝쩝 팥죽을 먹고 휙 하고 부엌 문 위로, 너풀너풀 멍석은 부엌 앞에 주르르르르, 콩캉콩캉 지게는 뛰어나와 마당 뒤에 척 숨어버렸어요. 날이 어두워져 캄캄한 밤이 되자 어슬렁어슬렁 호랑이가 찾아왔어요.
<laughs> 맛난 팥죽도 먹고 할멈도 잡아먹으러 왔다. 할멈, 너무 캄캄해서 앞이 안 보이니 그 불 좀 켜봐.
그러자 할머니는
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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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엌 아궁이에 불씨가 있으니 가, 가, 가져오너라.
호랑이가 불씨를 찾으려고 부엌 아궁이로 가고 있었어요. 바로 그때 밤이 호랑이 눈을 딱 때렸어요.
아, 따가워!
호랑이가 얼굴을 물통에 첨벙 넣으니 거북이가 코를 꽉 깨물었어요.
으아, 내 코, 내 코!
깜짝 놀란 호랑이는 똥을 밟고 쭈르르르 미끄러져 벌러덩 쿵 넘어졌어요. 그때 송곳이 호랑이 엉덩이를 푹 찔렀어요.
으아, 내 엉덩이!
너무 놀란 호랑이는 도망치려는데 바로 그때 돌절구가 쿵!
예끼놈아!
호랑이는 꽥 하고 발라당 넘어져 버렸죠. 그러자 멍석이 잽싸게 호랑이를 돌돌 말고 지게가 멍석을 지고 깊고 깊은 물속에 호랑이를 붕덩 던져버렸어요. 이렇게 해서 할머니와 알밤, 거북이, 똥, 절구, 송곳, 멍석, 그리고 지게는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았답니다.